자, 한라캐스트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한라캐스트 최근에 일시적인 눌림목 조정을 받기도 했습니다만은 또다시 반발 매수가 유입되면서 월요일 시장에서 불기둥을 만들어내고 있죠. 가격 잠포까지 상승을 하면서 일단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있는데 일시로 붕괴되기도 했던 5일선 일단 페이크, 속임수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오늘 상승 장악형 패턴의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상승 랠리에 대한 기대감들 높죠. 따라서 목표가 얼마 정도로 보고 대응을 할 것인지 김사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해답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구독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이 시초가방을 100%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수익들이 날마다 계속해서 팡팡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김사부가 35년째 전문가 활동을 하면서 산전, 수전, 공중전 모두 겪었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확실한 종목들만을 선정을 해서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수익들이 크게 나고 있죠. 일단 100% 공짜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시초가방 한번 잠시 살펴드리겠는데, 특히 그동안의 계좌 상승률이 지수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한 분들이라면 반드시 시초가방을 이용해 보시는 것들이 필요해 보겠습니다. 최근 시초가방의 성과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사흘 동안 볼까요? 최근 사흘 동안 성과를 보면 지난 11일이었죠. 1승 범한퓨얼셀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 1승이 매수가 대비 11% 상승 중에 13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지 안내를 드렸고, 범한퓨얼셀도 매수가 대비 13% 이상 상승 중이니까 3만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안내를 드렸죠. 바로 이 데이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시초가 공략 주방에서는 추천 당일에 매도 안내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죠. 그리고 금요일 시장에서는 현대무벡스, MD바이스, PS일렉트로닉스를 소개를 드렸는데요. PS일렉트로닉스 매수가 대비 12% 정도가 상승 중에 6,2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겨 나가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역시 연중 최고치 계속 갱신 중이었죠. 벌써 두 번째 이상 세 번째 소개를 드렸던 종목이죠. 그리고 현대무벡스도 두 번 이상 소개를 드렸던 종목인데 매수가 대비 19% 이상 상승 중에 10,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겨 나가자고 했었고, MD바이스는 매수가 대비 19% 상승 중에 15,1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는데 결국 상한가까지 몰아붙이는 저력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15일 시장에서는 로보로보, 그리고 G2G바이오, 지난주에 G2G바이오 소개를 드렸을 때 결국 한 10% 정도 이익을 챙겨드렸습니다만은 이날 상한가까지 진입하는 아주 대단한 모습들을 보여줬죠. 조금 빨리 팔긴 했습니다만은 일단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죠. 그래서 지난주에만 하더라도 추천 종목들이 세 종목이나 상한가 들어갔는데요. 이번 주도 한번 기대해 봐야 되겠죠. 로보로보가 매수가 대비 10% 상승 중에 7,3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G2G바이오는 매수가 대비 19% 상승 중에 19만 2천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일단 overhang에 대한 부담들보다는 이 기술에 대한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기대감들이 역시 매물들의 압박을 이겨내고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역발상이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역시 수익들이 챙겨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김사부의 시초가방 보시면 확실하게 타점을 잡아서 일단 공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지 않고 바로바로 이렇게 수익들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계좌 수익률보다 적은 분들, 특히 계속해서 매일 계좌가 이렇게 불어나고 불려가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라든지 최소한 한 달에 100% 이상의 수익을 현실화시켜보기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시초가방 활용하면 안성맞춤이 되겠습니다. 상단에 김사부 번호 있죠. 010-8329-9609로 지금 바로 일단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김사부라고만 문자 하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이제 합류하시면 여러분들이 상상했던 것 이상 성과를 충분히 달성해 나가는 대단한 경험을 직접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럼 이 한라캐스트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는데 공모가가 5,800원이었었죠. 상장 첫날에 8,480원 고점을 찍고 나서 4,300원까지 떨어져서 9월 1일 날. 그래서 이때 이제 바닥 탈출할 때 김사부가 시초가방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걸 기억을 하시죠. 그런데 사실 반토막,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났던 상태에서 최근에 이 페이크 눌림목 조를 거친 후에 또다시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데, 동사는 이 자동차 부품이죠. 이 다이캐스팅 공법을 이용을 해서 이 미래차 자율주행 관련 부품부터 휴머노이드 로봇, 구동계 부품 등을 생산하는 업체인데, 이 다이캐스팅은 알루미늄이라든가 아연, 마그네슘 등 일반적인 금속 재료를 비롯한 특수금속 등을 고온에서 녹인 후 금형틀에 고압으로 주입을 해서 제품을 만들어내는 주조 방식을 말하죠. 일단 다이캐스팅에 필요한 금형 설계부터 주조, 가공, 품질 공상 검사까지 모든 생산 공정에 수직 계열화에 성공을 한 그런 업체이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동사의 경우 125톤부터 2,500톤까지 다양한 다이캐스팅 설비를 기반으로 해서 LG전자라든가 현대모비스, 삼성전기 등 국내 대기업들을 최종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고, 특히 글로벌 AI 자동차 업체를 최종 고객사로 확보하면서 퀀텀 점프의 기반을 만들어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약 1,000억 규모의 전기 변압 및 자율주행 부품 수주를 시작을 해서 올해 2월 달에 1차 협력사로 등록이 됐고, 올해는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도 수주를 했죠. 해당 업체는 최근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휴머노이드 로봇 2.5세대를 공개하면서 상당히 큰 반향을 이끌어내기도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로봇 시장의 빠른 성장들도 역시나 동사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모멘텀을 제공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동사의 경우는 글로벌 기업들의 초도 물량 공급 위에 수주 규모가 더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실질적으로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의 경우에 자체 공장의 실전 투입이 돼서 2차 전지 분류라든가 물류, 단순 조립 등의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를 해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계속해서 기술 고도화가 진행 중인 옵티머스가 올해 상용화, 내년에 본격적인 대량 생산이 시작이 된다면은 로봇 시장은 더욱더 빠르게 성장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역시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다가 노란 봉투법도 역시 수혜를 작용을 하고 있는데, 일단 최근에 이제 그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이죠. 오늘 나왔던 소리인데, 로봇 규제와 관련해서 자율주행 시범을 이용한 운영을 한 실증 지역을 대폭 확대하고 산업 현장에서 로봇 도입을 확대하기 위한 불필요한 규제를 일괄 정비할 것이다 밝히면서 일단 이런 관련주들의 상승을 이끌어내고 있죠. 사실 오늘 장대 양봉이 출현을 했다는 점, 상승 장악형 패턴이 보여졌다는 점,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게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그동안에 이제 저항선들이 나오잖아요. 이런 가격대, 즉 다시 말하면 한 5,700원대, 현재 5일선이 5,650원 정도 포진하고 있습니다만 5,700원대 이상에서는 나름대로 지지 라인들이 강하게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가격대를 바탕으로 해서 매물들에 대한 소화 속에서 8,500원에서 10,000원 정도까지 이번에 상승 파동이 한 번 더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변동성들이 확대되는 시기죠. 그래서 일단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현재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잡는 것들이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시켜 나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가 있습니다만은 이를 누르면 김싸부가 이렇게 링크들을 몇 개 올려놓고 있어요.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이런 양식이 나오면 한라캐스트라고 적고 매수 가격대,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김싸부가 최적의 매수와 매도의 급시, 특히 매도 포인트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매도의 급소까지 잡아서 실시간 전환을 되기 때문에 잘 활용을 해서 수익들을 높여 나가시면 되겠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두 번째 링크는 현재 계좌 수익률이 일단 지수 상승률을 따라잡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좀 줄을 잘못 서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재정부에서 연말까지 기본적으로 한 300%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하는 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니까 이거 한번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증식에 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시초가방은 확인을 드렸습니다만 보고도 믿지 못하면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은 이렇게 김싸부가 계속해서 매일 계좌를 불려드리는 종목들 압축에 소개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상상하는 것 이상 훨씬 더 일단 계좌가 큰 폭으로 늘어나는 것들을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